여자들이 극혐하는 카톡 말투 세 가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모르면은 썸 타다 이유도 모르고 차단 당하는 거예요. 첫 번째, 오빠가 이지랄을 하는 남자 바로 차단당합니다. 인터넷 소설 좀 그만 보세요. 두 번째, 땀땀 쓰는 남자입니다. 여자들이 진짜 싫어요. 절대 쓰면 안 돼요. 세 번째, 게임 말투 쓰는 남자입니다. 여자랑 카톡할 때 게임에서 쓰는 음슴체, 이응이응 카톡에서 쓰면 여자들이 극혐합니다. 쉽게 배우는 연애 피기너스.
남자분들 대부분이 여자랑 카톡할 때 이렇게 해서 망합니다. 정말 많이 봤어요. 실제 예시로 설명해 보겠습니다. 남자가 여자한테 맥주를 먹자고 했죠. 술 먹자고 하는 거야. 당연히 해도 되는 말입니다. 근데 여자가 띠껍게 이렇게 대답을 하죠. 이런 경우에 많은 남자분들이 씨발 나를 시험하는 건가? 뭐라고 대답해야 되지? 왜 이렇게 띠껍지? 하면서 당황합니다. 대부분은 이렇게 친해지려고요. 제가 술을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건 아니고 하면서 거의 뭐 변호사 빙의해서 변명을 하려고 합니다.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게 여자들은 공감 능력이 타고났고 남자분들은 논리적인 게 타고나서 뭔가를 자꾸 설명하려고 해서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실수를 하는 겁니다. 이런 경우에는 그냥 치맥 어떠냐고 물어보시면 되는 거예요. 여자 말 하나하나에 굳이 다 대답할 필요가 없고 그냥 무시하고 여러분 할 말만 해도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실제로 치맥 어떠냐고 물어보니까 여자분이 그래요 라고 답장을 보냈습니다. 그러니까 여자가 하는 말에 너무 의미 부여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아시겠죠?
여자가 남자한테 관심 없을 때 보내는 카톡 신호 두 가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새로운 대화 주제를 안 꺼냅니다. 예를 들어 치킨 먹었다고 했는데 이모티콘도 쓰고 반응이 좋아 보이지만 리액션만 하고 새로운 주제를 안 꺼내죠. 호감 없는 겁니다. 또 질문을 했을 때 연속으로 대답만 하는 경우도 관심 진짜 없는 겁니다. 두 번째, 만나자고 했을 때 돌려 말하면서 피하는 경우 호감 없는 거예요. 이것만 안 해도 여자가 좋아하는 꿀잼남 바로 될 수 있습니다. 보통 남자들은 여자가 말을 했을 때 응 아니면 아니라고 대답을 하는데 이것만 피하시면 훨씬 재밌게 말할 수 있어요. 예시 한번 보겠습니다. 여자가 현장직 하면 힘들겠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보통 남자들은 맞아 힘들어 라고 말하거나 마냐 괜찮아 이런 식으로 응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만 피하시면 돼요. 여자가 힘들겠다고 하면 힘드니까 커피 사달라 이런 식으로 요구하는 방식으로 얘기를 하거나 오히려 애들이 나 때문에 힘들다, 뭐 나는 악덕선임이다 이런 식으로 귀여운 허세를 부리는 방식도 있겠죠. 다른 예시도 볼게요. 날씨가 추운 것 같기도 하고 더운 것 같기도 하다 애매하다고 했을 때 이런 경우에도 민지씨도 이불 덮고 에어컨 트는 스타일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게 훨씬 재밌습니다. 그러면 응 아니 말고 도대체 뭐라고 얘기해야 하는 건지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만든 3단계 대화법이 있습니다. 쇼츠에서 말하기는 3분이 넘어가서 그래 풀 영상 링크 남겨놨습니다. 되게 반응 좋은 영상이니까 보시면은 무조건 도움 되실 거예요. 남자가 이렇게 카톡하면 바로 노잼됩니다. 남자분들 잘 들으세요. 실제 예시로 한번 보겠습니다. 남자가 저녁 먹었냐고 하죠. 근데 오늘 영화 본 게 생각나서 범죄도시 재밌었다 이런 얘기를 해요. 저녁 얘기를 꺼내고 영화 얘기, 즉 두 가지 주제를 한 번에 던집니다. 근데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여러분이 두 가지 주제를 던지게 되면 여자도 이렇게 두 가지 모두에 대답을 하게 돼 있어요. 그러면 대화가 난잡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남자가 급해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녁 먹었냐고 하고 답장이 오면 그 다음에 영화 얘기를 꺼내시면 되는 거예요. 급하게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아시겠죠?